Hello everyone! I hope you had a great week this March. What is your favorite song in the Bible? Today we'll be doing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Are you ready? Let's start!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행복한 안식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서 함께 예배 드리지 못하지만 영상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빨리 사라져서 교회도 다니고 친구들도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이제 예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어린이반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죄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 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존귀한 이름.
안녕하세요. 앤드류스 어린이반 친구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서정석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성경 말씀 중에 기드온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배경이 되는 성경 구절은 사사기 6장과 7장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기드온의 얘기는 잘 알고 있을 텐데 오늘 그림을 보면서 제가 이야기를 다 하겠습니다. 자, 보실까요? 미디안 사람들이 7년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그들은 한 곳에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여기저기 옮겨다니면서 사람들이 농사를 지은 농산물들이나 그리고 가축들 이런 것들을 이제 다 뺏어가는 나쁜 사람들이었어요. <clears throat> 그들은 말 그대로 메뚜기 떼처럼 이스라엘의 식량들을 모두 다 가져가 버렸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조금 키워서 이제 먹을 만해지면 와가지고 다 뺏어가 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흉폭한 사람들, 미디안 사람들이 무서워가지고 덤빌 수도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산에 들어가가지고 토굴이나 동굴에 들어가서 이제 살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먹을 것도 많이 없었고, 그리고 사람들이 병들어서 많이 죽게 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허락하신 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알 신을 섬기면서 하나님께 많은 죄들을 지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미워서 이렇게 시킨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죄를 뉘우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브라라는 작은 마을에 사는 한 청년을 찾아내셔서 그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어느 날 오후 기드온이 보리 타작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 어떤 한 사람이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그가 기드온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면서 기드온이 소리나는 쪽을 쳐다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그 사람을 무서워하기 시작했어요. 미디안 사람일 수도 있었으니까요. 그러면서 그 얘기를 들은 기드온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미쳤나이까? 또 우리 열조가 일찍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여호와께서는 우리를 버리셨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그 나그네는 그의 눈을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말했습니다. 너는 내 힘을 의지하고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하라 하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기드온은 자기는 그냥 농부였는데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을까 의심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드온이 믿지 못하겠습니다. 제게 표를 하나 보여주십시오 하고 들어가서 기드온이 음식을 준비해 왔어요. 고기도 잡고 그리고 국을 끓이고 맛있는 과자도 만들어서 왔습니다. 그때 그 천사가 기드온에게 얘기합니다. 바위 위에 고기와 과자를 옳고 국을 그 위에 쏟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드온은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 나그네가 속에는 잡고 있던 지팡이 끝을 내밀어 음식에 대었습니다. 그랬더니 바위에 불이 올라와서 그 모든 것을 다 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나그네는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기드온은 그 나그네가 바로 천사였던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죽지 아니라 하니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또 들려왔습니다. 기드온의 마음에는 큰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바위에다가 돌을 쌓고 그곳을 여호와 살롬이라고 불렀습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평화를 보내실 것이라는 뜻입니다. 자, 지금 첫 번째 문제가 나갑니다. 기드온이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살롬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럼 이 여호와 살롬의 뜻은 무엇인가요? 지금 바로 최연아 집사님 카톡으로 정답을 쏴 주십시오. 선착순 한 명입니다. 한 명한테만 선물을 드릴 겁니다. 자, 최연아 집사님 카톡으로 엄마를 통해서 빨리 정답을 보내주세요.
그날 밤 하나님은 다시 기드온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그가 해야 할 일을 얘기했습니다. 기드온아, 가서 바알의 제단을 무너뜨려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그는 겁이 많았습니다. 낮에는 할 수 없었고 한밤중이 되어서 기드온은 10명의 친구와 함께 아버지가 세운 바알의 단을 부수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산산조각이 난 이 제단 위에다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제단대로 또 제사를 지었습니다. 기드온에게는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무서울 것이 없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무너뜨리라고 한 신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자, 지금 바로 최연혜 집사님 카톡으로 정답을 쏴주십시오. 자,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빨리 쏴주세요. 얼마 시간이 지난 뒤에 미디안 사람들이 다시 대군을 이끌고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모으셨습니다. 기드온이 이제 겁이 났습니다. 하나님, 나 이거 어떻게 합니까? 라고 이렇게 하나님한테 표적을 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도와주실지 안 도와주실지. 그래서 하나님을 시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양털 한 뭉치를 땅에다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양털 위에만 이슬이 내리고 다른 땅에는 내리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요청을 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그 다음날 다른 곳은 다 말라 있는데 양털만 이슬에 흠뻑 젖어 있었습니다. 기드온은 그래도 하나님을 믿을 만한데 또 못 믿겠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또 하나님한테 얘기합니다. 내일 아침에는 양털만 마르고 나머지 땅에는 다 이슬이 내리게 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 날이 되었더니 양털만 뽀송뽀송하게 마르고 여러 다른 땅에는 다 이슬이 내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마음속에 있던 의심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정말 고맙습니다. 제 마음은 이제 준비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이 잘 될 것을 믿습니다. 라고 그는 용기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모이다 보니 32,000명이라는 군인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예, 32,000명. 진짜 이 사람 저 사람 다 많이 왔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가 싸우면 자기들 힘으로 이긴 줄 알 테니 위험한 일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누구든지 두려워서 떠는 자는 떠나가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32,000명이 모인 중에 22,000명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몇 명 안 남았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다시 얘기합니다. 기드온아, 아직도 사람이 너무 많구나. 10,000명도 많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10,000명 중에 몇 사람을 골라낼 텐데 너는 그 사람들을 가까운 시내로 데리고 가서 물을 먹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시는 자들은 모두 집에 돌려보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머리를 숙여서 물을 마시면 그때 적이 공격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경계를 늦추지 않는 서서 물을 먹는 사람만 하나님께서 골라내셨습니다. 그랬더니 몇 명이 되었냐고요? 300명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근육이 썩난 이런 군인들은 아니었지만 32,000명 중에 300명만이 남아서 이제 하나님의 대표로서 미디안하고 싸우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0명씩 나누어 가지고 300명을 100명씩 나누고, 그리고 그들에게 항아리 속에 불을 감추고 있으라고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한밤중이 되어서 기드온이 신호를 내리면 그때 항아리를 깨뜨리고 활활 타오르는 횃불을 번쩍 들어 올리고 그리고 나팔을 크게 부르라고 하면서 그때 사람들이 외쳤습니다. 여호와여, 기드온의 칼이여 라고 이렇게 소리를 외치면서 항아리를 던져서 깼습니다. 그때 꿈속을 자고 있던 미디안 사람들이 기절하듯이 놀라 깨어서 활활 타오르는 횃불을 보니까 사방에서 하늘을 찌를 듯한 함성이 들려왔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군대가 사방에서 쳐들어온 줄 알고 정신없이 아무데나 칼을 휘둘렀습니다. 서로서로 찌르고 서로서로 찔러 죽였습니다. 그리고 또 나머지 사람들은 멀리 멀리 도망쳐 가고 있었습니다. 그 길을 이 300명의 용사들이 뒤쫓아가서 많이 많이 전부 무찌르고 말았습니다. 이 하룻밤에 죽은 사람만 12만 명이 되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아직도 사랑하고 계시고 기드온에게 큰 승리를 주시면서 너네들이 바알신을 버리고 하나님을 믿는다면 너네들은 아직도 큰 축복을 받을 사람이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들을 물리칠 때 함께 싸운 용사는 몇 명일까요? 지금 당장 최연혜 집사님 카톡으로 빨리 답을 보내주십시오. 한 명에게만 선물을 드립니다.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activity는 가정봉사입니다. 안식일 오후 한 주간 우리를 위해 수고하신 부모님께 안마해드리는 거나 설거지하거나 집안 정리 등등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봉사를 해서 사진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너무 어린 친구들은 형, 오빠, 누나, 언니를 도와주어도 됩니다.